자, 스마트스토어 데이터 편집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스마트스토어에 일괄 등록을 하려면은 두 가지를 준비해야겠죠. 하나는 그 대표 이미지를 미리 만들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업로드용 엑셀을 만들어야 되고, 이 모든 거를 다 만들어주는 게 스마트스토어 데이터 편집기가 되겠습니다. 상품 등록하는 방법은 여기 단일 상품을 하나하나 등록하는 방법이 있고, 엑셀로 일괄 등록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있죠. 자, 여기서 보면, 자, 이미지 업로드는 활성화가 되어 있는데 파일 업로드는 활성화가 안 돼 있죠, 처음엔. 그래서 이미지를 먼저 올린 다음에 다 올라간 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파일 업로드를 시켜야지 올라가는 구조예요. 그러면은 두 가지를 만들어 줘야 되죠. 일단은 여기 올릴 수 있는 대표 이미지를 만들어야 되고, 파일 업로드 할 수 있는 이미지를 만들어야 되고, 이렇게 두 가지 만들어야 되고, 그러면은 한번, 자, 이게 오너클랜 데이터죠. 자, 그 오너클랜 데이터에 보면 이미지가 어디에 나오냐면은 여기 보면은 AC열하고 AD열하고 A열에, AC열에 있는 대표 이미지가 큰 이미지고 중짜리 이미지, 소 이미지 이렇게 나오는데, 이게 대이미지 URL로 돼 있죠. 이 URL 주소를 이용해서 파일을 만들어야 돼요. 이게 오너클랜 파일이고, 엑셀 양식 다운로드 누르면은 스마트스토어에 엑셀 양식을 받아볼 수 있죠. 여기 나오는 걸 참고해서 엑셀을 만들어줘야 돼요. 그 A열에는 이제 뭐 신상품이면 신상 표시해줘야 되고, 그 다음에 카테고리 아이디 넣어줘야 되고, 그 다음에 상품명, 판매가 이렇게 해서 필요한 정보들을 다 넣어줘야지, 그래야지 엑셀이 만들어지죠. 그러면은 아까 보았던 그 오너클랜 파일을 이용해서 스마트스토어용 엑셀 요 파일로 이제 파일을 convert 해줘야지, 변환을 시켜줘야겠죠. 자, 이걸 하나 해주고, 그 다음 또 해줘야 될 거는 아까 봤던 그 URL 주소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만들어야 돼요. 그걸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이, 그 두 가지를 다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이 이제 쇼프에서 개발한 스마트스토어 데이터 편집기가 되겠어요. 자, 그러면 서비스 안내번호, 안내 전화번호하고 AS 안내 내용, CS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받는다든지 이런 거 적어야 되고, 즉시 할인값이라든가 즉시 할인 단위, 그 다음 복수구매 할인값하고 복수구매 단위, 후기 작성하면은 100원씩 준다는 거, 한 달 이후에 후기 작성하면 또 뭐 200원 주거나 500원 주거나 얼마 주겠다는 거, 이런 걸 다 기록한 다음에 돌려주면 되겠어요. 그러면 직접 한번, 자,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원본 파일을 돌릴 건데, 자, 파일을 하나만 돌려도 되고 아니면 이제 20개니까 한 개의 파일당 이제 500개씩의 데이터가 있어요. 그래서 20개면 10,000개의 데이터니까 500개씩 해서 10개면 5,000개, 이제 20개면 10,000개, 10,000개를 한꺼번에 돌려볼게요. 자, 이렇게 돌리기 시작하면 보세요. 스토어 1 첫 번째, 그러니까 첫 번째 파일을 돌리는 중이죠. 자, 이렇게 화면을 좀 크게 해볼게요. 이렇게 이미지를 갖다 생성시키죠. 이미지를 쭉 만들고 밑으로 내려가면 점점 이미지를 하나하나 만들고 있죠. 자, 500개가 다 만들어지면 파일을 생성하게 되죠. 이 파일을 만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파일로 바로 가서 두 번째 파일을 또 500개 만들기 시작하죠. 그리고 이거 다 만들면은 또 이제 파일을 생성을 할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그 모든 파일을 다 만들었는데 1번부터 해가지고 원본 파일 보면, 자, 1번부터 해가지고 20번까지 한 파일당 500개씩 데이터가 있고요. 대표 이미지를 생성하고 그 다음에 그 스마트용 업로드 파일, 엑셀 파일까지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걸 이제 한번 보셨는데요.
여기서 이제 올리는 거는 이미지 업로드를 직접 이제 하게 되면 보면은 한 번에 500장씩 사진 첨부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500개씩 파일을 쪼개서 만든 거고요. 그 해당 데이터에서 편집기에서 이렇게 해서 뭐 업로드 한 다음에 열기 해가지고 업로드 하면 올라갔죠. 올라간 다음에 하면 파일 업로드가 이렇게 생성이 돼요. 그럼 파일 업로드 누르시고 이제 여기서 1번 파일 요 업로드 하면 바로 이제 데이터 올라가게 되겠죠. 자, 여기까지 해서 이제 스마트스토어 데이터 편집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